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해피바이러스입니다. 아이고, 화면이 떨리네요. 죄송해요. 제가 지금 딱 잡을게요. <laughs> 음, 어, 아침마다 음, 여러분 만나서 너무 음, 행복하고요. 오늘도 <laughs> 법륜스님의 희망편지 읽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제목이 왜 극단적인 사람들이 주도할까요? 라는 제목이에요. 어, 방관자. 우리 주변을 보면 정치든 종교든 자기만 옳다고 외치는 극단적인 사람들이 있는데 정치는 그런 극단적인 소수에 의해 좌우됩니다. 왜 그럴까요? 그들은 행동하기 때문입니다. 시위하고 정치가를 향해 고함을 지르니까 눈살을 찌푸리면서도 쏠림 현상이 생깁니다. 반대로 신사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은 인격적으로는 참 좋은데 사회 변화에는 큰 기여를 못합니다. 내 옷에 흙탕물 튈까봐 행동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극단적인 사람들은 얼토당토 않은 광고 내느라 돈을 내고 시간 내서 시위에 나오니까 소수라도 여론을 주도합니다. 그걸 비난만 할 것이 아니라 중도적인 사람들도 평화적으로 행동을 해야 합니다. 그래야 세상이 좋은 쪽으로 바뀔 수 있어요. 더럽다고 피하지 말고 악쓴다고 악쓸 필요는 없지만 방관자에서 좀 더 참여형으로 삶의 태도를 바꿀 때 좀 더 나은 세상으로 갈 수 있습니다. 히히. 저는 방관자였는데요. 음, 참여형으로 삶의 태도를 바꾸어 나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안 돼요. <laughs> 뭐 댓글이라도 한 줄 쓴다거나, 음, 그리고 어떤 음, 정의롭지 못한 <laughs> 기득권이 어, 득세하려는 그런 모양새를 취할 때는 뭔가 저도 가만히 있지 않고 그 시위에 참여한다거나 어, 액션을 한번 취해보는 그런 행동을 해볼까 합니다. 어, 방관자 하지 않고 여러분도 그렇게 하실 거라 믿어요. <laughs> 네, 저는 해피바이러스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건강하세요.